는 방향으로 핸들을 틀어야 돼. 이렇게 넘어지면 어떻게 틀어야 돼? 아니, 반대. 옳지. 이렇게 넘어지면. 옳지. 그렇게 틀면서, 바퀴를 틀면서 페달을 한 바퀴 밟아야 돼. 너무 틀지 말고 한 요만큼만 틀면서 페달을 한 바퀴 밟아. 뒤로 밟으면 안 가지 않겠니? 이렇게. 또 쭉 가봐. 쭉 페달을 밟아야 가지.
아, 안 가죠.
페달 밟아야 가지.
밟고 있죠. <laughs>
자.
잠깐만. 여기가 내리막길인가?
어, 옳지. 그래.
왜? 어? 오래 맞췄다. 쭉. 띠로리로리로리. 다시 출발. 얍얍얍얍. 아비비.
밀어줄까요?
네. <laughs>
엄마 사진도 찍으면서 밀라니까 되게 힘든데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laughs> 되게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네, 힘들어요.
엄마,
그래도 엄마가 이길 거예요.
엄마, 우리 그냥, 엄마 이길 거야?
네.
빨라지네. 빨라진다. 조심조심. 엄마가 이길 거야. 럭키를 자립시키기 위해. 아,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아. 럭키는 엄마를 잡으러 와야지만 속도가 빨라져요.
잡는 걸 조금 알겠어.
후.
응. 일단 중심 다시 잡아.
옳지, 쭉. 왼발, 오른발. 옳지. 옳지.
오, 이제 나무도 피할 줄 알아.
옳지, 옳지. 오! 오!
오, 꽤 길다.
오!
오, 오,
오!
손 났어?
딱 당연하지. 아까 저기서부터 왔어.
에?
오,
저기서부터 안 잡았어. 이따가 저기 촬영한 거 봐봐. 저기서부터 안 잡았어.
오, 대박.
이러고 왔어, 이러고 왔어.
대박.
꼈어.
옳지. 그래, 그렇게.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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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성공! 킥보드 타듯이 똑같아.
오, 좋아. 잘하고 있어. 화장실 가려고. 그것도 남자 화장실.
<laughs> 나 여자야. <laughs> 나 여자야. 그래도 이제 잘 잡았다, 나 이제.
어, 잘하고 있어.
미안해. 엄마, 엄마.
방향. 옳지.
엄마 또 어제 처럼 고소한 거예요.
아니, 미안.
아니, 어제 처럼 하시냐고요.
아니, 내가.
방향 아직 못 잡겠어?
아니, 방향 탈 수 있고 잡을 것 같은데, 어려워.
근데 오늘 안에 방향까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이렇게 타는 거 보면. 가능할 것 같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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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잘한다. 아유, 겁 많아가지고 저희.
아, 이,
겁쟁이.
이, 이.
그래도 재밌어. 괜찮아.
재밌으면 됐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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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길로 나와.
길로 다니시라고요.
길로 다니고 싶어요.
한 바퀴 돌고 오면 500원.
우와!
발 안 닿고.
여기 버튼 없으니까 잘 갈 수 있어. 우와!
오, 쭉 가, 쭉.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달려.
아이, 가고 있어. 아이, 달리고 있어.
<laughs> 쉬지 말고 달려.
우와!
500원을 받나요?
우와!
아니, 실패해라. 실패해라.
할 수 있어. 다 간다.
우와! 우와!
다 간다.
실패해라.
500원 받을 수 있어.
우와!
발 닿았어.
아니, 안 닿았어.
닿잖아. 아빠 봤는데?
성공!
다시, 다시, 요만큼 모자라, 요만큼.
하하.
<laughs>
오! 우와!
어디가?
아!
봐봐, 핸들 너무 꺾으니까 그렇게 되지?
그러면서 배우는 거야.
핸들 너무 꺾으면 그렇게 되는 거야. 응.
살려줘.
의자 조금 높여줄까, 이제?
아니,
의자 높이면 더 쉬운데.
싫어.
고집쟁이.
<laughs>
의자가 낮으면 더 어려워, 원래. 이 밟는 힘이 더 저기에서.
살짝만 높여봐.
일단 한 바퀴 돌아봐.
이번엔 성공합시다.
응.
색감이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응. 아까보다 편하지?
응.
자세도 되게 편해 보인다.
무릎이 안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좀 스포티하게 나오고 스포티하게 좀 나왔어.
네.
더 빠르게, 더 빠르게 해야지 언덕 올라갈 수 있어. 더 빠르게. 쭉쭉. 넓은 데로. 응.
오.
잘 피어가네.
한 바퀴 다 돈 것 같은데?
저기까지, 거기까지야. 거기 전부, 그 가로등까지, 거기까지.
여기까지야?
한 바퀴 성공. 이제 완전히 잡았네. 이제 완전히 알았어, 그지?
말 시키지 마.
싫은데? 계속 말 시킬 건데? <laughs> 따라가면서? 계속 말 시킬 건데? <laughs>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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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말 시킬 건데?
아니! 아니.
계속 말 시켜, 조심하고.
아니, 아빠 때문에 한 바퀴 더 못 돌았잖아.
<laughs> 그래, 연습되지. 말해, 말해.
아니.
아빠 됐어? 몰라, 아빠 말 시키지 마.
아.
말 시키지 마.
왜 그래? 왜 그래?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왜 그래?
아빠가 나 자꾸 방해.
응?
아빠가 나 자꾸 방해.
그래서 울었어?
아니, 말 시키면 안 된단 말이야.
말 시킬 때마다 안 돼서 속상했어? 그럼 아빠한테 좋게 얘기하면 되지. 응? 아빠가 말 시킬 때마다 내가 집중을 못해서 잘 안 되니까 조금만 안 해주면 안 돼요? 하고서는 좋게 얘기하면 되지. 왜 바보같이 울어? 응?
응? 왜 바보같이 우냐고. 응? 4학년 언니나 되라.
응.
왜?
말 시키지 말아줘. 말 시키면 내가 못해.
이제 안 할 거야.
그래서 불편해.
안 할 거라고.
왜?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알려줘.
너 자전거 타.
알려줘.
다 알려줬잖아. 뭘 더 알려줘?
그래도 문제점이 있을 거 아니야.
없어. 타.
응.
뭐라고?
화해하고 싶다고.
뭘 화해해? 너랑 나랑 싸웠어?
응.
아빠 안 싸웠는데?
알았어.
안 싸웠어.
알았어.
아니지. 싸운 게 아니지. 네가 일방적으로 운 거지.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해. 가서 타. 네가.
화해하고 싶다고.
뭘 화해하냐고. 너랑 싸우질 않았는데. 네가 일방적으로 화냈지. 일방적으로 울고 화낸 거 아니야, 네가. 싸운 게 아니라. 그래, 안 그래? 가서 타, 이제. 알았으니까. 알았어, 화해. 자, 화해. 아, 화해하기 싫어?
진심이 안 느껴.
<laughs> 화해. 아빠 웃고 있어. 화해. 아빠 눈 봐봐. 화해. 화해합시다. 알았지? 가서 놀아, 이제. 빨리. 가서 놀아. 자전거 타. 가서.
지금도 울고 있어요.
또 못 탔다고 저기 하지 말고. 아니, 화해하자고 그래서 화해했는데 왜 또 우는데? 화해하자며. 그래서 화해했잖아. 왜 울어, 근데? 어?
진심이 안 느껴진다고.
<laughs> 어떻게 하면 진심이 느껴질래?